이거는 복부의 림프절에 생긴 암인데 지금 긴 게 암세포고 옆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게 면역세포입니다.
네.
지금 암이 없어집니다.
오, 활발하네.
지금 오른쪽에 저체온의 바보 면역세포를 보면 전혀 암을 공격하지 못합니다.
미동이네요, 미동.
도리어 암세포가 면역세포를 공격하는 장면도 볼 수 있습니다.
우와, 이거 너무 신기해요.
엄청 싫어한다, 암세포가. <laughs> 그렇죠?
여러분, 1도를 올리는 게 결국 우리 몸에서 암을 예방하고 암을 치료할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.
그럼 저는 새벽에 34점 몇 도까지 떨어지던데 그러면 저렇게 암세포로 그때 만나면 저러고 있겠네요?
예, 그럴 가능성이 있습니다. 그래서 빨리 체온을 올려줘서 면역세포한테 공격을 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준비를 해야 되죠. 지금 동그란 게 암이고요. 길쭉한 게 NK세포입니다. 그래서 NK세포가 암을 공격하고 있는 장면입니다.
달겨드네.
지금 보이는 거는 실제 림프절 안에 있는 암을 공격하는 NK세포를 찍은 건데요. 지금 길게 나타난 게 림프절에 있는 암세포입니다. 조그만 게 지금 NK세포인데요. NK세포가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암세포가 지금 막 흔들리면서 도망가고 있는데요. 예.